2026년 1월 7일 수요일. 오직 주께 피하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시편 16편 1절 말씀. 본문. 시편 16편 1절에서 11절 말씀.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음이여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우리 인생은 늘 선택의 연속입니다. 어디에 소망을 둘 것인가, 무엇을 신뢰할 것인가, 누구와 동행할 것인가. 이 선택 속에서 때로는 불안하고 때로는 외롭고 때로는 혼란스럽습니다. 다윗도 수많은 위기와 갈등 가운데서 이러한 문제 앞에 섰습니다. 그러나 그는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이 말씀은 다윗이 세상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안전한 피난처로 삼았다는 고백입니다. 다윗은 인생의 모든 위협 앞에서 여호와께 피합니다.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고 그는 고백합니다. 이 말은 물질도 권세도 사람도 그의 진정한 복이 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수많은 대안을 제시하지만 하나님을 떠난 대안은 결국 혼란과 불안을 더할 뿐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산업과 소득이심을 고백하며 땅의 소유나 인간적인 유산이 아닌 하나님 자신이 그의 기업이요 유산임을 밝힙니다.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는 이는 불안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영원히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주께 받은 교훈에 감사하며 늘 주를 자신 앞에 모시는 삶을 살아갑니다. 세상이 흔들려도 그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믿음은 다윗에게 마음의 기쁨을 줍니다. 나아가 그는 사망 이후의 소망까지 확신합니다.
이것은 다윗의 고백일 뿐 아니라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예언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그는 마지막 절에서 주께서 보여주신 생명의 길과 그 앞에 충만한 기쁨, 영원한 즐거움을 노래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 오늘의 말씀을 다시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처럼 오직 주께 피하고 주님을 기업으로 삼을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안정과 흔들리지 않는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세상의 복을 바라지 않고 주님 안에서 참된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나눔 질문. 나는 내 인생의 가장 큰 소망을 어디에 두고 있나요?